너무 이쁘네. 금방 먹어버리네, 이제. 이거 다 먹었다, 다 먹었다. 다 먹었네. 공기까지 쪽쪽쪽쪽. 잘 먹었습니다. 트름하자. 됐어, 이제?
떡실신한 그녀. <laughs> 제대로 떡실신. 야, 참.
아, 배 아파. 됐어?
그녀는 언제까지 떡실신을 할 것인가?
트름해야 돼, 이제. 자면 안 돼.
오케이.
오케이.
트름하는 것까지 다 찍어야겠다.
나 나오면 안 되는데.
아니, 조금 나오긴 해.
음.
아이고, 우리 딸. 아이고, 우리 딸. 엄마가 트름하는 것까지 선수가 됐다.
쪽쪽거려, 아직도.
먹는 줄 알고?
음. 엄청 쪽쪽해.
다 먹었어.
엄마 어깨에다 대고 엄청 쪽쪽거리네.
다 먹었어, 이제. 아직 부족한가?
음.
더 먹일까?
양이 이제 늘은 것 같은데, 많이?
좀 더 먹일까?
응.
아니면
응.
조금씩 자주 먹일까?
몰라. 텀을 늘려야 돼, 너.
일단 이십 밀리리터야.
응. 텀을 늘려야 돼.
아, 텀을?
응. 좀 자주.
그러면은 조금 더 늘려보자.
양을?
어. 어차피 우리도 있잖아.
응. 한번 검색해보자.
Yes, sir.
생후 이 일, 삼 일 이렇게.
Yes, sir. 뒤에서 우리 딸내미 표정 한번 봐야지. 떡실신한 그녀. <laughs> 어이구. 어이구. 어이구.
트름을 해야 되는데.
만.